네, 안녕하세요. 뚝딱 인테리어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타일 제거하는 법을 준비하였습니다. 이제 보이는 것 같이 드라이버와 망치만 있으면 되는데요. 타일 사이에 드라이버를 놓고 가볍게 쳐주면은 쉽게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장비를 사용해서 작업을 해도 되는데요. 보통 장비가 없으실 거고 장비를 사용하게 되면 소음이 너무 심하게 되어 어, 간단한 작업은 드라이버와 망치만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팁으로는 드라이버를 너무 세우시지 마시고 눕혀서 사용하면은 타일이 깨지지 않고 쉽게 뗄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뚝딱 인테리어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